아빠가 고문을 시키는 거야 저걸.
귀엽네.
못 움직이게.
왜? 너무 귀여운데?
아빠 꺼내주세요 그래. 어? 꺼내주세요 그래. 응.
너 뭐라고 해?
응, 응. 입이 근질근질해? 어.
손을 빼고 싶은데.
빼 빼 빼.
손을 빼! 그렇지, 손을 빼! 할 수 있어.
힘을 내, 힘을 내. 힘을 내.
카메라가 너 신기해서.
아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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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줘요.
이거 봐.
빼줘요? 빼.
희담이, 희원이가 빼봐. 빼봐. 힘을 줘. 손을 빼. 할 수 있어. 빼봐.
얼굴이 빨개지고 있는데?
어이구, 그렇지.
아이고, 아이고.
할 수 있어.
음, 엄마? 도와줘요?
엄마 아닌 것 같은데.
엄마 아니야? 엄마 같은데? 엄마? 이렇게 한 거 아니야? 음, 이거 빼. 오.
주머니 솟는 거야. 희원아, 멋있게 주머니 솟는 거야. 아, 아니야.
빼줘요. 완전 못 빼요. 빼줘요.
할 수 있어. 한번 빼봐. 힘을 줘. 빼. 할 수 있어. 빼봐.
응?
포기했어?
빼. 빼줘. 빼라고 하는 것 같네.
냐. 뺐어.
빼.
냐.
짠!
됐어? 손 빼. 자국 났다. <laughs>
아팠어.
다리 다시.
빨개졌죠.
땀이 또 났네. 괜찮아. 그 정도는 괜찮아.